승마지도사 핵심정리 마학 2부 시작을 하겠습니다. 말의 품종 들어갑니다. 아팔루사, 스페인 사람들이 아메리카 정복 당시 도입한 점박이 말하고 미국 북서부 팔로우스강 지역의 야생마 무스탕과 교접하여 번식을 합니다. 팔로우스 강에서 아팔루사 이렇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산악지형의 특성이 있기 때문에 발굽이 단단하고 힘이 좋고 그래서 인디언들이 전쟁에 활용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팔루사는 참고로 경종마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아팔루사도 뭐 그냥 해주는 게 아니라 요건에 맞아야 등록해줍니다. 그리고 혈통을 어떻게 관리하는 말이라고 할 수 있겠죠. 눈동자 주위에 흰자위가 뚜렷해야 된다. 몸통, 콧등, 생식기 등의 피부에 흰점과 검은 점이 분포해야 한다. 발굽에 수직의 줄무늬가 있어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걸 수평으로 바꿔서 시험 문제를 냈었죠. 아랍은 아라비아 반도가 원산지고요. 전 세계에 분포하는 현대말 중 가장 기원이 오래된 말입니다. 그래서 경종마에 해당이 하고요. 또 지구력과 순발력을 같이 겸비를 해서 주로 승용으로 활용을 합니다. 해크니, 이거 영국이 원산지고요. 더러브렛 혈통이 많이 혼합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경종마고요. 작은 머리에 긴 목, 그리고 짧은 허리를 가지고 있고 가슴은 발달했는데 후구가 좀 빈약한 면이 있습니다. 대신 그렇기 때문에 앞다리를 들면서 걷는 역동적인 동작이 특징이겠죠. 그래서 속보경주마로 많이 활용이 됩니다. 샤이어는 영국 중부지방이 원산지고요. 대표적인 중종마로 세계에서 가장 몸집이 큰 말 품종입니다. 몸집이 크니까 이제 힘이 좋겠죠. 힘이 세기 때문에 마차용, 또 농경용 말로 많이 사용이 됩니다. 요거는 서양종, 냉혈종에 해당을 하겠습니다. 하플링거, 요것도 이제 산맥이 나오는데요. 오스트리아와 이탈리아의 경계 지역인 티롤리안 산맥의 하플링 지역, 그래서 하플링 지역에서 따서 하플링거 이렇게 되고요. 원산지 특징이 산악이기 때문에 성격이 강건하고 힘이 좋습니다. 키는 140에서 150cm로 일반 승용마와 조랑말의 중간 정도 크기고요. 모색은 밤색이고 갈기와 꼬리털이 황백색이 되겠습니다. 하플링거는 조랑말인데 영국이나 독일 등에서 유소년 전용 승용마로 널리 활용이 됩니다. 그래서 다리가 튼튼하고 걸음이 안정돼서 어린아이 타기에 좋다고 합니다. 셔틀랜드 포니, 영국 북부 스코틀랜드의 셔틀랜드와 오크니 섬이 원산지가 되어 있고요. 한대 지방의 열악한 환경에서 살아남은 말, 그래서 생존력이 강하고 근력과 지구력이 뛰어납니다. 자기 체중의 2배까지 들 수 있고요. 이것도 이제 조랑말 포니가 들어가니까 조랑말이겠죠. 그래서 어린이 승용마 또는 관상마로 사용이 됩니다.
말의 악벽이 이어집니다. 어쨌든 이게 말이 야생에서 뛰어놀아야 되는데 실내에 갇혀있고 훈련하고 그러니까 이제 말도 힘들겠죠. 그래서 그런 안 좋은 버릇이 나오는데 그런 안 좋은 버릇들을 악벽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근본적으로 이제 순치시키기 위해서는 심리적인 복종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복종의 근본은 강요나 억압이 아닌 자발적이고 협조적이어야 된다. 그래서 말이 스스로 복종 따르게 하는 순치 기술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운동이 부족한 경우에 말의 악벽을 일으키는 원인 중 하나죠. 뭐 비유가 적절할지 모르겠지만 이제 아이가 밖에 뛰어놀지 못하고 집에만 있으면 막 나중에 힘들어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운동을 좀 많이, 운동을 부족하게 하면 안 된다라고 보셔야 되고요. 어쨌든 심리적 갈등, 불확실성, 행동의 제약, 운동 부족과 지루한 컨디션 불량 이런 것들이 이제 악벽의 원인이 되겠고요. 끙끙이 버릇은 그 산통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이따가 다시 또 말씀드릴 텐데, 그리고 꼬리를 문지르는 버릇은 겨울철보다는 여름철에 흔히 발생을 합니다. 아무래도 여름철이 더 날도 덥고 하니까 더 가려우거나 이런 게 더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요 그림이 이제 꼬리를 문지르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차량 탑승을 거부하는 악벽을 가진 말들도 있는데 이런 말들을 차에 어떻게 태우냐? 눈가리개를 씌우고 주위를 빙빙 돌아서 여기가 어딘지 모르게 한 다음에 끌고 들어간다. 이런 방법도 있고요. 어쨌든 여행하기 전에 마사 주변에서 며칠 전에 이렇게 차에 태워보는 연습을 시켜본다. 그리고 아니면은 이제 말이 약간 무리의 습성이 있기 때문에 비교적 차량 탑승에 익숙한 말을 먼저 들어가게 하고, 그렇게 해서 좀 말이 탈 수 있구나, 쟤도 타는구나, 이런 것들 자신감을 심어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진짜 말 안 들으면 때리거나 막대기를 뒤로 쿡 찌르고 막 이렇게 하는데 이런 것들은 바람직하지 않겠죠. 오히려 더 말을 반항하게 만들 뿐 아니겠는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 파란 이게 시험에 나왔었어요. 요거를 좀 이렇게 쿡쿡 찔러도 된다 뭐 이런 식으로 바꿔가지고 시험에 난 적이 있습니다. 석벽을 한자어로 석벽 하는데 색벽이라고도 하고요. 이게 끙끙이가 되겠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위에다가 공기를 집어넣는 그런 버릇이죠. 그래서 나중에 소화불량이나 이런 안 좋은 게 좀 산통 이런 거랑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웅벽은 곰 웅자를 써가지고요. 곰이 이렇게 어깨를 이렇게 좌우로 흔드나 봐요. 그래서 그 웅벽이 되고요. 교벽은 사람을 무는 버릇, 축벽은 뒷발차기 버릇. 이 다 한자에서 온 말이니까 그거를 좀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이게 요 사진 시험에 난 적이 있죠. 예, 그리고 요것도 시험에 난 적이 있습니다. 이게 끙끙이 하는 모습이에요. 석벽 끙끙이 하는 모습이고요. 사료를 흩뿌리는 버릇.
그래서 어쨌든 별의별 버릇이 다 있어요. 밥 먹을 때 제대로 안 먹는 그런 버릇인 것 같은데, 요거는 처음엔 사료 일부분만 사료통에 주고요. 두 번째 방법은 밥통을 좀 바꿔보는 겁니다. 뭐 입구가 오목한 밥통에 밥을 준다거나, 그리고 뭐 보통 입을 넣고 막 이렇게 입으로 헤쳐가지고 이제 사료를 흩뿌리는데, 그래서 막대기를 넣어주면 어쨌든 입을 못 넣으니까 그런 방법이 있고, 또 밥통에 소금 블럭 같은 좀 커다란 덩어리 물체를 넣어주는 것도 같은 효과를 볼 수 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말의 행동에 의해 말의 행동과 심리입니다. 그래서 강한 말에게 복종을 표시할 때는 머리를 낮추고, 공포감을 느끼거나 흥분했을 때는 머리를 높게 쳐듭니다. 그리고 아랫입술이 늘어져 있거나 입 주변 근육들이 이완되어 있으면 말이 편안하게 안정된 상태를 의미합니다. 입 주변에 보면 털이 나 있잖아요. 그걸로 되게 디테일한 감각이라든가, 뭐 얼굴에 있는 털 같은 경우에는 뭐 벌레라든가 이런 것까지 잡아낼 정도로 디테일한 게 있기 때문에 긴장돼 있거나 그러면 이게 쭉 굳어져 있는데 이제 편안한 상태다. 그럼 그걸 좀 이렇게 긴장을 풀어준다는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급체에서 말이 심하게 배가 아픈 경우 앞발로 땅을 긁어댑니다. 기승자가 말을 타고 가는 도중에 귀를 이리저리 움직이는 경우는 말이 기승자를 무시하거나 뭔가 불확실한 소리에 신경 거슬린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원래 말이 내 말을 잘, 기승자의 말을 잘 듣고 있나 안 듣고 있나 보려고 하면 귀를 보면 되잖아요. 그런 거라는 걸 착안하시면 되고요. 권력 다툼이나 암말쟁탈을 위해 서로 싸울 때는 앞다리를 번쩍 들고 몸을 세워서 마치 권투하듯이 앞발을 사용해서 공격을 하겠습니다. 눈꺼풀이 반쯤 내려와 있거나 눈빛이 흐리멍텅한 경우는 아주 졸리거나 아니면 어딘가 심하게 아픈 경우다. 이런 건 사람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눈동자를 심하게 굴리거나 눈이 돌아가 검은 자위가 일부 가려지고 흰 자위가 많이 보인다면 몹시 흥분하거나 공포에 떨고 있다는 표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처음 만났을 때 머리를 앞으로 쭉 뻗어 서로 콧김 냄새 맡는 것은 친근함의 표시다. 그리고 어쨌든 서로 이렇게 확인을 하는 건데 친근함의 표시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낯선 동물 또는 사람이 자기 영역을 침범하면 갑자기 돌진하기도 하죠. 그래서 갑자기 다가가면 안 되잖아요. 좀 멀리서 사람 다가간다는 소리를 내가면서 이렇게 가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꼬리를 번쩍 들고 있으면 기분이 좋거나 원기가 완성한 상태, 이렇게 되겠습니다. 마사 방목관리 소독액의 종류 및 장소, 이거 한 번 시험에 나왔는데 그 국가자격 시험에도 종종 한번 나왔던 것 같습니다. 생석회 분말 용액에 물 2배를 정도 섞어서 하고요. 운동장과 퇴비장에 있습니다. 클로르석회는 물에 클로르석회를 5%로 희석을 해서 바닥, 벽, 통로를 소독하는 데 쓰고요. 석탄산은 물에 석탄산 3%를 희석해서 장비와 도구를 희석하고요. 알코올은 70% 정도 사용해서 70% 희석된 걸 사용해서 말의 의상을 소독하는 데 사용하겠습니다. 말의 심장과 혈액순환입니다. 보시면은 이게 시험에 나왔던 그림인데요. 실선과 점선이 있습니다. 실선을 따라 움직이는 거, 좌심실에 나가서 대동맥을 통해서 어딘가를 거쳐서 대정맥을 통해서 우심방으로 가는 거, 요거는 체순환이 되겠고요. 점선 따라 움직이는 거, 우심실을 통해서 폐동맥을 통해서 어딘가를 <laughs> 거쳤다가 폐정맥을 통해서 좌심방으로 오는 거, 요거는 폐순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기역은 체순환, 니은은, 그러니까 기역 쪽으로 도는 건 체순환, 니은 쪽으로 도는 거는 이제 폐순환이라고 하는데, 체순환을 할 때는 모세혈관을 가는 거고요. 그래서 기역은 모세혈관이고, 그 폐순환을 할 때는 폐포 모세혈관을 지나는 겁니다. 그래서 그 기역과 니은, 이 모세혈관과 폐포 모세혈관에서 산소와 이산화탄소의 교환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좌심실 같은 경우에는 좌심실에서 온몸으로 피를 보내야겠죠. 그래서 대동맥을 통해 전신으로 피를 보내기 때문에 심장에서 펌프 능력이 가장 셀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좌심실의 벽을 이루는 근육이 가장 두껍고 수축이 가장 잘 되고요. 그리고 좌심방은 그 폐에서 산소를 흡수한 혈액을 받아 좌심실로 전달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좌심실이 수축했을 때, 심장이 수축을 세게 했을 때 그 우리의 그 혈관에는 그 동맥압이 상승이 될 거잖아요. 그때는 수축기 혈압이라고 했고요. 좌심실이 이완이 됐을 때는 혈압이 감소하기 때문에 그때의 혈압은 이완기 혈압이다. 그 좌심실의 수축을 기준으로 수축기 혈압, 좌심실의 이완되면 이완기 혈압 이렇게 한다. 그걸 보시면 되겠고요. 우심실은 우심방에서 받은 혈액을 폐로 뿜어주는 역할을 하죠. 말의 순환기계는 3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